이건 이제 오늘 지금 설교는 오전에 했던 설교의 일종의 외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롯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소돔이 멸망당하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소상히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J.C. 라일이라는 그 목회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여러 가지 책이 있는데 그 중에서 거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읽어보지 않으셨다면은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거룩이라는 책은 이제 성화 그리고 거룩에 대해서 이제 라일 목사님이 이제 성공회 주교셨죠. 그분이 이제 하신 그 굉장히 탁월한 강해 설교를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기억해야 할 여인이라는 제목의 설교가 있습니다. 라일의 설교는 뭐 이제 탁월하고 이렇게 치밀한 강해 설교로 유명하고 그 중에서도 꽤나 유명한 설교입니다. 기억해야 할 여인이라는 제목의 설교는 굉장히 유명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면은 롯의 아내가 가지고 있었던 특권에 주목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거죠. 그러니까 롯의 아내가 이제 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됐잖아요. 근데 당시에 롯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알고 있었고요. 롯의 아내는요. 죄송해요. 롯의 아내는 아브라함을 알고 있었고 롯을 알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말고도 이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을 거고 아마 욥이 거기에 해당할 겁니다. 있었고 또 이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당신을 드러내시고 또 그들을 구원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아마도 우리가 추측컨대 당대에 아브라함보다 더 경건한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아브라함 역시 죄를 저지르고 그리고 이제 못난 부분들이 많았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지만 당대에 아브라함보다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알고 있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이제 굉장히 큰 특권을 가지고, 신앙적 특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모님 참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제 예전에 그러니까 되게 아쉬웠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그 아쉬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그러니까 괜히 아쉬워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가 중학교 때 교회를 처음 갔거든요. 중학교 1학년 때 교회를 처음 갔는데 그때만 해도 지금이야 이제 대부분의 교회 중고등부에 이제 부모님이 믿지 않는, 그러니까 중학생, 고등학생 뭐 신자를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요즘은 거의 많지 않은데 예전에는 꽤 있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근데 이제 제 스스로 제가 중고등부 생활을 하는 동안 뭐 그때 제 생각에 믿음이 있었던 것 같진 않아요. 그냥 교회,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처음 교회를 갔는데 그때 교회 선생님이 너무 예쁘고 잘해주셨어요. 그때 예쁘고 잘해주는 선생님이 있으면 완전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학교 가면 맨날 맞았거든요. 그 남자 선생님들이 엎드려 그래가지고 맨날 때리고 그러니까 교회 가면은 뭐 떡볶이도 사주지 잘해주시지. 그분 간호사 선생님이셨는데 지금 어디서 어떻게 살고 계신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잘해주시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그냥 다녔던 거예요. 다녔지만 약간 아쉬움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아쉬움이 있었는데 하나는 뭐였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 저희 부모님이 먼저 신앙을 가지신 게 아니잖아요. 제가 우리 집에서 제일 먼저 신앙을 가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교회를 다니면 교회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교회에서 엄마 아빠가 신앙생활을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뭐 챙겨주는 게 많아요. 뭐 무슨 뭐 예배 시간 전에 졸지 말라고 사탕도 챙겨, 나도 사탕 먹을 줄 아는데 사탕도 챙겨주고 <laughs> 끝나고 나서 뭐 선생님한테 뭐 이렇게 뭐 바리바리 싸주시고 뭐 순대도 사주시고, 나도 순대 먹을 줄 아는데 <laughs> 뭐 하여튼 그런 게 좀 서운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아마 제가 자기 연민에 빠져서 그렇지 저한테도 챙겨주셨을 거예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원래 그런 것들은 내가 받은 건 기억 잘 안 나잖아요. 어쩌다 한번 뭐 안 받은 게 있었을 텐데 그게 상처로 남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그게 섭섭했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제 친구들이 이제 아빠 엄마가 다 뭐 집사님이고 뭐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런 집사님이 이렇게 대표기도 같은 거 한단 말이에요. 그럼 앞에 나가지고 거룩하고 경건하게 그때 이렇게 대표기도도 겁내 길었어요. 물론 지금 우리가 하는 기도하고 비슷한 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제게 있어서는 길었어요. 이게 지금 생각하면 <laughs> 저는 기도를 다 듣고 이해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되게 멋있는 말씀들을 막 해내면서 기도를 하시는 거 보면서 와, 저 부모님 참 신앙이 좋으시구나. 야, 우리 엄마 아빠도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다. 뭐 사실 예수님 믿는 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잘 알지도 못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왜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도 저기 앞에 나와가지고 딱 기도하고 있으면 나도 앉아가지고 야, 우리 엄마 아빠 저 기도한다 이런 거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참 신앙적 특권을 내가 가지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다시 롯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그 제이시 라일은 이제 이 본문을 언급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롯의 아내는 당대에 가장 신앙적인 특권을 많이 누리고 있던 사람이라고. 당대 가장 경건하고 훌륭한 사람을 알고 있었다. 개인적으로 알고 있었잖아요, 아브라함을요. 아브라함이 이제 창세기 우리 14장에서 볼 수 있지만은 그돌라오멜과 6개 연합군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광경을 옆에서 눈으로 봤을 거고요. 그리고 멜기세덱을 만나가지고 십일조를 바치는 광경도 눈앞에서 봤을 거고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광경도, 그리고 이제 자기 남편 롯이 함께 예배하는 광경도 다 봤을 겁니다. 그리고 롯이 물론 여러모로 타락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가끔 가정예배 비스무리한 것도 했을 거예요. 소돔에서도. 그렇죠? 그리고 소돔의 성문에 앉아가지고 판결을 내리면서 이 세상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찌찌하는 모습도 옆에서 봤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당시의 다른 소돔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신앙적인 특권을 누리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롯의 아내는요, 전혀 그 신앙적인 특권을 그러니까 제대로 누리지 못했다. 사실 그런 신앙적인 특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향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설교 좀 길긴 하지만 그래도 다 읽어드릴 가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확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오직 신앙적 특권들만 풍성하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갖춰야 한다는 생각하는, 즉 그들이 인정할 만한 상황에 처해 있지 않으며 오히려 매우 힘든 위치에서 많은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경건한 남편이나 아내를 주어보십시오. 그들에게 훌륭한 복음 설교자를 주어보십시오. 그렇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부모님이, 내가 주변에 경건한 사람이 없어서 우리 목사님 설교를 너무 길게 하고 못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앙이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겠죠. 오늘 좀 빨리 끝내려고 노력해 볼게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말을 빨리 하는 거예요. 근데 라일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경건한 복음 설교자를 주어 보십시오. 그 외에도 가능한 모든 특권들이 그들에게 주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까요? 아닙니다. 그러리라고 생각한다면 완전히 착각한 것입니다. 요압은 다윗의 군대 대장이었습니다. 그렇죠? 다윗은 굉장히 훌륭한 신앙인이었죠. 근데 요압은 타락했죠. 게하시는 엘리사의 종이었습니다. 엘리사는 탁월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렇지만 게하시는 타락했죠. 그렇죠? 늘 옆에 붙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요. 디도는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리스도의 제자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롯은 의인이었지만 세상에만 정신이 팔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내를 가졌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들의 죄 가운데서 죽어갔습니다. 그들은 모두 올바른 지식과 엄중한 경고와 수많은 특권을 향유했지만 바른 길을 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적용 간단하게 해봅시다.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우리 교회를 다니면서 복음을 지속적으로 듣고 하나님을 알아가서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이 교회 말고 다른 교회를 잘 모르셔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죠. 그렇지만 그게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주는 것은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복음의 말씀을 잘 들으면서도 가장 잘 이해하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거리가 멀 수 있습니다. 이건 일종의 경고죠. 그렇죠? 여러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내가 더 나은 교회가 어딘지 잘 못 찾아가지고 여기 어쩔 수 없이 있을 뿐이지 난 힘들어 죽을 것 같다. 그렇죠? 네가 설교 10분, 시간을 10분을 줄인다 하더라도 나는 참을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분들은 인터넷, 아니 그만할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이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설교자와 더 나은 목회자가 주어진다면 여러분들이 더 나아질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늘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충격적인 예가 있습니다. 이 설교는 너무너무 유명한데요. 기억해야 할 여인이라는 설교예요. 이 설교는 너무너무 유명한데 이 설교의 유명함이 사실은 이 설교 자체가 주는 메시지의 충격에도 있습니다. 나중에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설교를요. 여러분들이 책을 사기가 꺼려지신다. 아, 책이 너무 두껍더라. 그러면은 인터넷에 기억해야 할 여인이라는 제목만 쳐도 설교문 전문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이 설교가 유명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요, 설교 내용이 너무 탁월해서입니다. 그리고 와닿지요. 근데 또 한 가지는 다른 이유 때문입니다. <laughs> 라일의 아내도, 라일의 아들도요, 큰아들도요, 신앙을 잃었습니다. <laughs> 예. 다시 말하면 라일이 되게 아이러니컬한 상황이죠. 라일은 정말 훌륭한 목회자였습니다. 정말 정말 훌륭한 목회자였다고요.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앞에서는 목회를 막 성실하게 하지만 집안에서는 폭군이고 그런 위선자 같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라일의 그 전기를 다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굉장히 감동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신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가족을 사랑하는 목회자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은 타락해서 신앙을 버렸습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문제에 있어서, 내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그러니까 뭐 교회 탓을 하고 가족 탓을 하고 내 친구들 탓을 하고 우리 조 탓을 하면 끝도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laughs> 두 가지 측면에서 유명할 만하죠. 이 설교가 말하는 그대로 라일 본인에게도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에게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물론 여러분들에게 누가 말씀을 가르치는지, 그리고 누가 어떤 공동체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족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권면하는지가 여러분들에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전혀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는 마음을 억지로 하나님께 관심이 있는 마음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나를 더 감동시켜봐. 네 설교는 좀 부족해. 혹은 뭐 내 가족들은 뭐 우리 조에 나를 향한 섬김은 뭔가 부족해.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 섬기면 내가 좋은 신앙을 가지겠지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엇나가다 한참 엇나간 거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롯의 아내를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로 넘어가죠. 롯의 아내의 죄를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롯의 아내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구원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롯의 아내는 도대체 어떤 죄를 저질렀을까요? 사실은 창세기 19장만 보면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뒤를 돌아보았다. 다시 말하면 소돔에 남겨둔 자신의 재산이나 명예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그냥 그리워했을 뿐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싶습니다. 물론 그게 사실일 겁니다. 근데 예수께서는요, 본문을 통해서 그러니까 좀 더 분명하게 롯의 아내가 저지른 죄가 어떤 것인지 보여줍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32절 롯의 처를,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그 다음 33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33절 시작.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자, 보십시오. 여기서 이제 롯의 아내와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네가 네 목숨을 얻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그렇지만 잃고자 하면 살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걸 통해서 롯의 아내는 자신의 목숨을 얻고자 했기 때문에 잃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일까요? 자, 보십시오. 분명히 천사들이 롯에게 그리고 롯의 아내와 딸들에게 빨리 나가라, 여기를 떠나라, 그래야 네가 살 수 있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죠? 그 말은 뭐냐면 바꿔서 얘기하면 지금 네가 살 수 있는 방법을 내려놔. 소돔이라는 도시를 떠나는 건 죽음을 향해서 가는 것과 똑같은 거죠. 안전을 떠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 안전을 떠나야 네가 오히려 안전해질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건 우리에게 되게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이 문제 앞에서 이렇게 봉착해서 우리가 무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지 못할 때가 허다합니다. 그렇죠? 예전에 그 어떤 책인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제가 그 책을 찾기 위해서 어젯밤에 서재를 꽤 뒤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책이 어떤 책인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어떤 선교사님에 관한 책이었어요. 이 선교사님이 아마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이, 이 이야기가 어느 책에 나오는지. 근데 이 이야기 자체는 전 거의 잊히지 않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이제 자녀가 있어요. 자녀가 있는데 이분이 이제 외국에서 많이 사신 분입니다. 선교사니까 당연하겠죠. 이제 어떤 외국에서 이제 선교 활동을 하면서 아이를 키우니까 이제 장난감 가게를 데리고 갔대요. 그러면 이제 뭐 미국이나 외국이나 장난감 가게는 옛날에 여러분 토이저러스 아세요? 이제 거기 가면 장난감들 겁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 가가지고 장난감들 보면서 애들이 이제 장난감 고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제 돈이 많지 않으시니까 이제 한 개만 골라라 그래가지고 한 개를 딱 골랐대요. 그래서 이제 아들이 장난감을 딱 골라가지고 이제 가지고 갔답니다. 갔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아들이 장난감을 너무 가지고 싶어서 뺏기지 않고 싶어서 꼭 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 장난감을 이 아들이 진정으로 가지기 위해서는 계산대 앞에서 내려놔야 됩니다. 맞죠? 그렇죠? 그래야 띡 찍고 다시 돌려주죠. 근데 이 아들이 이걸 잠시라도 이게 아빠한테 좀 맡겨가지고 내려놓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이거 뭐 설득을 했겠죠, 당연히. 네가 좀 잠깐 이게 태그만 찍으면 돼 했는데 막 그러면서 울면서 나 때려 죽여도 못 이걸 나로부터 데려가지 마라 그러면서 <laughs> 이 사악한 아빠야. 아, 이건 제가 집어넣은 얘기예요. 그 책에 안 나와요. <laughs> 아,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 그 다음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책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책이 어떤 책인지 혹시 여기까지 얘기 듣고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없죠. 넘어갑시다. <laughs> 아, 그래서 결론은 뭐 아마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제 기억이 아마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결국 못 샀다는 얘기였습니다. 예, 그 아들은 결국은 장난감을 잃게 됐죠. 자, 삶에서 우리는 종종 이런 일들을 겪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때론 지금 당장 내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소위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좀 뒤로 빼고 내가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무언가를 행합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좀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존재처럼 사람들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 생각에 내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 중요하다고 하는 것들을 뒤로 빼놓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영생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참고로 영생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영생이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영원히 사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예, 지옥에서도 영원히 존재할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요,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우리가 누리는 충만한 생명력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교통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인 거죠. 그렇죠? 아, 이러한 생명이 우리 입장에서는 항상 늘 이런 식으로 생각되기, 받아들여지기 쉽습니다. 그렇죠? 지금 내가 바빠 죽겠는데 내가 지금 당장 삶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교제 때문에 영생을 누리지 못하는 게 좀 약간 뒤의 이야기인 것처럼 느껴지죠.
그렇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가운데는 되게 많은 핑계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내 주변에 더 좋은 영적 특권이 있으면, 그렇죠? 내가 더 나아질지도 모를 텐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라는 핑계도 있지만요. 또 하나는 지금 내 삶에서 그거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내 나이는 내 나이 20대 혹은 30대, 40대인데 이때는 어떻습니까? 뭔가 지금 막 달려줘야 내 앞으로 이제 인생에서 의미 있는 뭐 내가 정착할 수 있는 집도 생기고 뭐 세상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 한가하게 뭐 큐티나 하고 앉아 있고 이때 한가하게 뭐 주일날 소그룹 모임이나 하고 앉아 있으면은 이거는 뭐 내 삶에서 이게 영생 좋지. 나도 옛날에 수련회 가가지고 영생 누려본 적 있어. 여러분 수련회 가가지고 다 영생 누려본 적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수련회 가가지고 눈물 뿌리는 걸 영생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보통. 안 그래요? 그렇죠? 그거 가끔 수련회 다시 가면 돼. 이번 주 수련회 안 가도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종종 우리는 무언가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롯은요, 당장 지금 천사가 하는 말이 그렇게 와닿지 않았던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불이 막 떨어지고 있는 중이면 모를까? 불은 아직 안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 거죠? 그냥 지금 우리는 무의미하게 마라톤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와닿지 않았겠죠. 그리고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순히 <laughs> 뒤를 돌아본 게 아니라고요. 단순히 시선을 정방향이 아니고 역방향으로 돌린 게 아닙니다. 돌아가려고 했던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경고를 받고 끝나면 되는 걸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하나 더 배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32절 그리고 33절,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자, 보십시오. 이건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맞죠? 네. 그리고 예수께서 33절의 말씀을 하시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읽으셨죠. 그렇죠? 참고로 여러분, 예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정말 사람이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사람이시죠. 근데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다시 말하면 그분의 신성을 다 사용하시는 방식으로, 이 표현이 좀 제 생각에는 적합하지 않지만 어떻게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너무 신비로운 일이기 때문에요. 예수께서는 그분의 인성 안에서, 표현이 좀 어렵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분이 전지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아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하고 성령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 하나님의 가르쳐 주심 안에서, 조명하심 안에서 성경을 알아가는 방식으로, 우리와 똑같은 방식으로요, 하나님을 알아가셨다는 거죠.
저는 확신컨대 창세기 19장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아주 깊이 묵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걸 생각하는 건 참 저한테 위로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한 주 동안 제가 오전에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laughs> 약간 무서웠어요. 사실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할 때는 되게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좀 되게 심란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도 듣고 있는데 이거 너무 무슨 강간에 근친상간에 난리도 아니잖아요. 이걸 어떻게 제대로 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19장 전체를 한 번에 설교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되게, 그리고 뭔가 불편했습니다. 불편하고 힘들었어요. 힘들다가 목요일 날인가요? 이 본문을, 이 누가복음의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뭔가 되게 데자뷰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요. 제가 창세기 19장을 막 묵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 17장을 다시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생각이 미쳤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내 구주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창세기 19장을, 이 소돔이 멸망하는 이야기를 깊이 묵상하셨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도 19장을 묵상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게 그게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 입장에서는 오, 내가 지금 읽고 있는 걸 예수님도 읽으셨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뭔가 <laughs> 그런 거 아세요? <laughs> 제가요, 어떤 책을 읽었어요. 예컨대 달러구트 꿈백화점을 읽었다고 합시다. 요즘 유행하는 소설이에요. 시영이가 읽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읽어야 되는 책입니다. 근데 제가 달러구트 꿈백화점을 읽고 있는데 되게 재미있는 SF 소설입니다. 이 설교 끝나고 그것만 남으시면 안 돼요. <laughs> 근데 누군가 달러구트 읽었다 그러면 되게 반갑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본 영화를 누군가 또 봤다 그러면 반갑잖아요. 근데 <laughs> 약간 혼자 오버하는 겁니다. 오, 내가 창세기 19장을 읽었는데 예수님 먼저 읽었어. 그리고 묵상해서 오, 반가워요 예수님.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롯이 하나님께서 뒤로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서 멸망함을 면하라 라고 명령하신 걸, 그렇죠? 롯의 아내가 불순종하고 뒤를 돌아보는 광경을 보시면서 예수께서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롯의 아내는 살기 위해서 결국 죽음을 맞았구나. 롯의 아내가 죽음을 불사했다면 살았을 텐데. 그렇죠? 그리고 예수께서 이렇게 적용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십시오. 33절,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보세요. 이 말씀만큼 그리스도께서 장차 겪으실 일을 예언한 말씀이 있겠습니까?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분이 자신의 목숨을 잃음으로써 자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셨죠. 그분이 부활하셨고 그분 안에 있는 사람들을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살리셨죠. 그렇죠?
저는 예수께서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롯의 아내는 뒤돌아봤지만 나는 뒤돌아보지 않겠다. 나는 뒤돌아보지 않겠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뒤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뒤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누가복음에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하시기 이전에 누가복음 9장 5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예수께서 소돔으로 간다는 것과 똑같았습니다. 죽음으로 간다는 것과 똑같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죽으셨으니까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그분이 결심하셨어요. 결심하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셨고 그분은 뒤를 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롯의 아내와 예수님 받으신 명령은요, 한편 비슷하지만 한편 다릅니다. 둘 다 궁극적으로는 생명을 향한 명령이지만 롯의 아내는 그냥 도망가면 사는 거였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으면 사는 거였습니다. 근데 예수께서는요, 뒤를 돌아보지 않잖아요. 그러면 죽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으셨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으셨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과하고 나서 부활이 있죠. 그렇죠? 자, 보십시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신앙적인 특권, 혹은 여러분들이 누리지 못하는 신앙적인 특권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개개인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개개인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가지 않는다면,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가라는 말을 아무리 설득력 있게 해봤자 소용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그리스도 앞으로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어도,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건 여러분들 자신이 그리스도 앞에 나가는 걸 대체해 주지 않습니다. 그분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잠시 내려놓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그걸 잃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려놓을 때 잠시 여러분들의 작은 것들을, 우리의 작은 것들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염려와 두려움과 교만과 탐욕과 이런 것들을 내려놓을 때 우리가 궁극적으로 잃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뭘 보면서 기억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잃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몽땅 잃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실 겁니다. 우리는요, 지금 잠시 잃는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영원히 잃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얻을 겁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얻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했던 말로 마무리하죠. 하나님과 더불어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만 가진 사람보다 더 행복하지 않습니다. 기도합시다.